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덕우전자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덕우전자 이 고점을 찍고 예, 좀 많이 떨어졌죠. 예, 지금 이제 우리는 이제 패턴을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제 보통 쓰리고 삼고점이라고 합니다. 삼산과 삼천이라고 하죠. 예, 보통 보면 이제 이 고점을 만들 때, 예, 이 고점을 세 번 이렇게 한번 테스트했다가 돌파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한, 한동안은 또 이렇게 에너지를 또 모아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반대로 밑에는 또 삼천이라고 합니다. 삼천. 위에는 삼산, 밑으로는 삼천입니다. 밑으로도 이렇게 똑같은, 이걸 이제 백팔십 도 뒤집으면은 삼천이 되는 거죠. 저점에서 이렇게 세 번 이렇게 한 다음에 올라가는 거고, 여긴 반대로 위에서는 삼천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덕우전자 관련된 이슈인데요. 신규 엠알기기 카메라 확대, 스티프너도 급성장 전망이다. 유월 오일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삼 행사에서 엠알 헤드셋 비전 프로가 공개되었다. A사는 해당 제품이 단순한 엠알 기기가 아닌 공간 컴퓨팅 기기라고 소개했다. 동사는 A사의 정식 공급업체로 공급업체 중 하나로 카메라 안전성을 높여주는 스티프너를 오랜 기간 공급해왔다. 예, 여기서 말하는 stiffener는 건 뭐냐면요, 카메라 모듈 내 이물질 침입으로 인한 제품 내부 손상을 방지해주고 전자파 차단 효과가 탁월해 전자파로 인한 장애 발생을 최소화하여 제품 안전성을 제고시켜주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전자파 인증은 이엠아이하고 이엠씨가 되겠죠. 이엠아이하고 이엠씨라는 이제 전자파 관련된 인증이 있습니다. 그 인증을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은 제품을 출시할 게, 출시할 수 없는 거죠. 예, 이 점은 뭐 이제 기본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비전 프로에도 카메라가 열두 개 탑재되었는데 동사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 단가 상승과 탑재 개수를 감안했을 때 비전 프로당 아이폰 세네 대 수준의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으로 추정된다. 동사는 아이폰 부품, 부품 공급을 시작으로 비전 프로 등 신규기 확장, 전장 사업부의 확대 및 이차전지 사업부를 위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 향후 기업가치 상승이 예상된다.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 자, 이제 캄, 그러니까 핸, 저 핸드폰뿐만 아니라 자동차 전장까지도 이제, 에, 확장한다 되겠죠. 기존에는 핸드폰 쪽에서, 핸드폰 쪽에다만 이제 집중을 했다면은 이제 핸드폰과 함께 자동차 전장까지도 사업부를 확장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십오가 예, 관련돼 가지고 최근 나왔던 이슈죠. 아이폰 십오가 예약 판매 개시 일 분 만에 매진이 되었, 매진이 되었다. 중국 정부가 아이폰 금지령을 내렸다는 악재와 특별한 혁신이 없다는 누리꾼 평가 속에서도 흥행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다. 근데 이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지금 중국 그 공산당이 공산당 안에서 쓰는 공적으로 사용하는 핸드폰은 아이폰은 쓰지 못하게 막아놨는데 사적으로 쓰는 거는 일단은 거기까지는 막, 막아놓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 중국이니까 인민이라고 표현하겠죠. 중국의 인민들은 어떠, 어떠냐면은 그런 느낌인 거죠. 이게 혹시 공, 중국의 그 공무원들만 지금 현재 공적으로 사용하는 폰을 아이폰 사용 못 하겠는데 나중에 이게 전 국민으로까지 확장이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말까지 돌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아직까지는 규제가 없잖아요. 아, 규제가 없으니까 사야죠. 그런, 그런 말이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면은 사고 싶어도 규제를 해가지고 못 사니까 규제가 되기 전에 사야겠다. 뭐 그런 얘기가 돌면서 원래 이제 일 분 만에 매진됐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산이 나왔죠. 에, 삼 고점을 하고 이제 여기 돌파를 못했습니다. 이 구간이 만 삼천팔백 원대인데요. 만 삼천팔백 원대를 세 번 돌파를 시도했다가 돌파를 못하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가 소모가 다 돼가지고 에너지 다시 비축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지대는요. 자, 구천 원 되겠습니다. 밑에 오늘 좀 구천백사십 원이죠. 예, 최근에 보면 구천 원인데 구천 원의 지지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구천 원의 지지를 받고 올라오면 좋은데 구천 원 지지를 못 받는다 그러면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대는 구천 원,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만 천 원 되겠습니다. 자, 구천 원 지지대, 저항대는 만 천 원 되겠고, 만약 구천 원을 이탈한다. 구천 원 이탈하면 얼마까지, 얼마까지 그 다음에 자리 나오냐면요. 예, 상당히 많이 떨어지죠. 칠천삼백 원까지 떨어지네요. 예. 구천 원 밑에는 구천 원 지지를 못 받게 되면은 그 다음 지지대는 칠천삼백 원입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를 못 받는, 못 받는다 싶으면은 차라리 조금 지분을 정리하셨다가 차라리 저점에서, 예, 저점에서 다시 잡는 방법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절반 정도만, 예, 저기 정리를 하고, 여기서 만약 구천 원 지지를 못 받는다면, 여기서 이제 지지를 못 받는다 싶으면은 절반 정도만 일단 손절을 치고, 그다음에 밑에 혹시 오게 되면은 그때 다시 잡는 방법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한 달 동안, 예, 오늘은 뭐 저기가 없네요. 수급이 없네요. 자, 한 달 동안 보시게 되면 외국인 한 달 동안 육만 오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팔면서 지금도 현재 예, 팔고 있는 추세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 기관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만 구천 주를 팔았는데, 예, 거의 관심이 없죠. 예, 투신이 뭐 찔끔 팔고, 은행 찔끔 팔고, 연기금 찔끔 들어가고, 나머지는 관심이 없습니다. 기관은 전혀 관심이 없고, 자, 이 종목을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팔고 있는 기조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오 점 팔구 퍼센트, 예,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신용비를 보는 이유는 고점에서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는 건데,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된다 하겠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다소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 퍼센트면은 예, 다소 부담이 되고 다소 리스크가 있다는 걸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코스닥 백오십 밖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는 해당 사항 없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의 오십이 점 팔 퍼센트, 예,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하죠. 그리고 특이하게 하나은행에서 가지고 있네요. 예, 구외환은행, 그러니까 외환은행 당시에 가지고 있던 걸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이 한 십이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다는 게 좀 특이하네요. 이걸 보는 이유는 한 가지죠. 책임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책임경영 차원에서 보면은 최대 지분율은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뭐 안에서 아까 다 설명드렸죠. 카메라, 모듈, 그리고 스티프너, 아까 말씀드렸던 설명드렸죠. 안에 이물질 같은 거 그런 뭐 막아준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차폐 관련된 내용도 있고, 더불어서 이제 자동차 전장 사업까지 사업을 현재 늘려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매출액이 천칠백억 원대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억 원까지 실적은 좋아졌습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십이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팔십구억 원에서 거의 세 배가 됐다는 거죠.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십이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삼십억 원까지 실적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아, 이게 아쉽네요. 자, 일 분기, 이 분기, 예, 둘 다 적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작년에 백팔십구억 흑자였거든요. 예, 올해는, 예, 상당히 실적은 흑자폭이 조금 상당히 많이 감소하거나 소폭 적자 전환될 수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팔십사 퍼센트, 예, 상당히 좋습니다. 유보율은 천이백칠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의 평균인 오에서 팔 퍼센트보다 약간 조금 더 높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작년 실적 기준으로 팔백사십 원, 비피에스는 육천구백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자, 팔백사십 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이 정도 실적 안 나오겠죠? 내년 실적이 보통 내년 실적을 땡겨 오는데 내년에 이 정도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컨센서스가 없기 때문에 이거 볼 수밖에 없습니다. 팔백사십 원 기준으로 볼게요. 팔백사십 원 기준은 피이알 십 배면은 팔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피이알 한 지금 한 열한 배, 열두 배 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리고 비싼 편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작년에 실적이 아주 잘 나왔어요. 작년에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어요. 근데 그 실적이 올해는 당연히 안 나오고 내년에 그 실적까지 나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차피 컨센서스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작년 실적 기준이었는데 제가 봐서는 작년 실적을 내년 실적에 그렇게 그 정도까지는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예, 그렇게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기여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서 매출이 나오느냐? 자, 모바일 부문. 잠깐 말씀드렸죠. 소형 카메라 모듈, 그리고 스티프너가 되겠죠. 그리고 전장 부문, 자동차 전장에서 십구 점 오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모듈에서 오십 퍼센트 나오네요. 매출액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쭉 내려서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자, 이천십칠 년도 상장된 이후로 유상증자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무상증자는 했어도 유상증자 한 적 한 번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재무구조 튼튼한 거 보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할 가능성도 없고 물량도 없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예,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자동차용 모터를 만드는 회사가 있네요. 아까 자동차 전장한다겠죠? 예, 이게 이 만일 구동 모터, 전기차에 들어가는 모터라면 구동 모터라면 그, 그 이제 구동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자동차, 어, 내연기관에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장 부품으로 포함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 반도체 센서 만드는 회사도 있고요. 자동차용 모터 만드는 또 회사가 있네요. 예, 자동화 설비 제조하는 회사, 반도체 부품 제조하는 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 저기 볼까요? 배당 볼까요? 예, 배당이 요즘 배당주가 좀 괜찮잖아요. 배당주들이 요즘에 조금 괜찮습니다. 예, 한 칠십 원 줍니다. 아이고, 이거 칠십 원. 에이, 없어도 그만일 것 같은데. 아무튼 요즘에 되면서 갑자기 배당주들이 조금씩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참고하시 바랍니다. 혹시라도 배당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최근에, 최근에 종목 분석한 종목 중에 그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뭐 멀지도 않아요. 불과 하루 이틀 전에 이제 방송했던 거기 때문에 한 이, 삼 일 전 거까지 땡겨서 보시면은 쭉 보시면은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한번 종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우전자 오늘 종가는 구천백사십 원입니다. 자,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삼 점 오 퍼센트 성장했었는데 올해는 영업이익이 대폭 감소하거나 또는 소폭 적자 전환 될 수도 있고 내년에는 조금 돌아설 것 같아요. 내년에 좀 돌아설 것 같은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실적까지 내년의 실적이 될지는 솔직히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모멘텀으로는 자, 중국이 공공기관 아이폰 금지에 애플 관련주가 동반 약세를 보였다. 예, 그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에서 아이폰 십오 관련돼 가지고 출시를 하니까 예약을 받으니까 단 일 분 만에 예약이 마감됐습니다. 다 이제 완판이 됐다는 거죠. 예, 이제 얼마나 물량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약이, 예약한 수량을 딱 정해놨는데 그 수량이 단 일 분 만에 예약이 다 끝났다는 거죠. 그만큼, 예, 아직까지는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중국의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막아놨지만은 일반 국민, 중국 입장에서는 인민이라고 표현하겠죠. 중국 인민들은 아직까지 그에 대해서는 제재가 없기 때문에, 예, 중국에서는 아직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는 알에스아이는 사십삼 점 삼입니다. 그래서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추세의 money flow index는 오십팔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급 추세하고 차트 추세하고 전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 근데 아까 제가 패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삼산을 만들고 나서 내려왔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비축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에너지를 좀 비축한 다음에 다시 또 돌파 시도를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시간이 좀 한참 좀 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은 경우는 만 삼백 원, 하단은 만, 하단은 팔, 하단은 팔천칠백 원이 되겠습니다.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만 천 원, 지지대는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자, 기본 저기 객관적인 보조 지표 되겠고요. 저항대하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추수기에 주관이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덕우전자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